그대로 잡고 있어.
꿈이 이루어진 거죠. 이게 내 꿈이었거든요. 빅지랑 같이 이렇게 보드 만드는 거. 특히 코아나무. 보드는 역시 코아나무가 최고거든요.
아니, 이게 어딨더라? 어? 좋아, 자. 내가 대충 모양을 그려놨는데 어떻게 할 거냐? 커브를 많이 넣을까? 조금 넣을까?
아, 모르겠어요. 저는 말이에요.
너한테 아마 그 중간쯤 맞겠지. 나만 믿어. 내가 전문가니까.
믿어요.
알겠지? 자, 그러면 이게 네가 쓸 연장이다. 한 가지 명심해라. 네가 만들 보드는 이미 이 안에 들어가 있으니까 넌 이제부터 그걸 찾아내기만 하면 돼. 보물찾기다. 이제 알았니?
그럼요, 그럼요.
좋아. 매번 혼신을 다해서. 웃기는 왜 웃어? 웃지 마.
난 웃지 않았어요. 난 사실
얼음 덩어리 깨듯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참을성도 많고 섬세해야 돼.
명심하도록 할게요. 자, 연장이나 주시죠, 제발.
하, 여기 있다 받아.
나 참. 좋아요.
어디 한번 해봐.
고마워요. 해볼까?
이게 무슨 짓이야?
어어.
아니, 이왕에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. 잘 봐라. 언제든지 결을 따라가. 나뭇결 따라서 나처럼 이렇게 하란 말이야. 억지로 파지 말고 저절로 가게 놔두라고. 파도 타는 거랑 똑같아. 파도에 몸을 맡겨야지. 파도랑 싸우면 안 돼. 힘으로 파도를 이길 수는 없잖니. 안 그래? 한 번에 길게 부드럽게 밀어줘. 안에 있는 보드를 찾아낼 때까지. 천천히 부드럽게.
네, 알겠어요.
자, 이제 알겠냐? 부드럽게 결 따라서, 결 따라서.
나 혼자 할 수 있다고요. 난 언제예요?
난 언제 하냐고요? 그래. 집중을 했어. 내가 잊었다. 주인은 너잖니.
물론이죠. 나무결 따라서. 알았어요.
눈대중으로 한 번씩 재보면서 해.
알았어요. 아주 부드럽게 나무결 따라.
적당하게.
갑니다.
그게 아니잖아.
제발 좀 혼자 하게 내버려둬요.
너 그러다 망쳐.
그렇게 턱받치고 보면 작품이 안 나오잖아요. 알아요? 보드 좀 만듭시다.
도움 필요 없니?
지금 도움 필요 없어요. 필요 없다고요.
도움이 필요 없다고.
네, 필요 없어요. 됐죠?
어, 그래. 좋아, 됐어.
혼자 하겠다고요.
분명히 너 혼자 안 됐어. 좋아, 네 마음대로 해. 난 신경 안 써.
고마워요. 고마워요.
어차피 네가 탈 거니까 쓰레기를 만들어도 네가 고생이지.
그럼요. 정말 고마워요. 아, 저리 좀 가줘요.
이미 그 안에 있어. 그냥
제발이요. 제발.
다치지 않게 조심.